어머나, 사랑이 많은 분이구나. 괜찮아요? 할 수 있겠죠? 넣어주셨어요.
차.
예쁘다. 타라타라 아경. 짜자잔. 빰빠밤빰. 포장이 포장이 아주 예쁘죠? 앙트레브라는 그 어, 브랜드를 소개하네요. 짝짝 찢어볼게요. 자, 그리고 음, 너무 좋아. 어, 이게 왜 두 개 나왔지? 나 이거 하나 시켰는데? 어? 이거 하나 시켰는데 왜 두 개 왔?
원 플러스 원이니까 원 플러스 원으로 정하는 거 아니야?
어. 아, 그래? 그리고 이거는 끈이에요. 가방 끈. 이거는 가방에 꾸밀 수 있는 그 배지? 이렇게 제가 색상으로 이렇게 주문을 했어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가방에 꾸미고 싶어서요.
둘, 넷,
내가 이것도 샀던가? 이거는 잘 모르겠네. 이따가 주문 내역을 확인해봐야겠다.
넷.
이것도 가방에 꾸밀 수 있는 거.
아빠가 추워.
짜자잔. 이것도 가방에 꾸미는 거예요.
나 꺾어.
빵. 자, 이 안에 가방 주머니가 있는데, 자, 자, 이거를 열면, 우와, 무슨 옷같이 드레스 같죠? 자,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딴따단딴. 여기에다가 이 요거를 이렇게 달아 거는 거예요. 군데군데 하트로 이렇게 꾸며주는 거예요. 여기는 하트 걸이로 해서 리본을 달아주는 거고, 이 가방 끈을 여기다 걸어주는 거죠.
언니 가져왔다고.
자, 제가 저번에 산 앙트레브 이 가방을 꾸며볼 거예요. 아굥 구독자님들 같이 함께 꾸며볼까요? 쭉 예쁜 사랑스러운 바비 인형 같은 아경이, 누가 봐도 아경이 것. 제가 이 가방을 산 이유는 어디 놀러 갈 때 다양한 것들을 담아내잖아요. 그리고 좀 무언가 꾸며보고 싶어. 나를 도와줄 역할을 할 겁니다. 이 가방이.
아, 샤바, 샤바. 근데 이 노래 알아? 아, 샤바, 샤바.
적당 이쁘당.
아, 샤바, 샤바.
음, 좋네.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옷과 모자를 써도 참 잘 어울리는 가방이죠. 자, 여기 앞면에는 두 가지 포인트가 있고요. 자, 옆면에는 이렇게 앙트레브 브랜드라는 표시가 전해져 있네요. 여기 안에다가 뭐 텀블러 같은 것도 넣을 수가 있고, 또 여기 옆에 옆면에도 뭔가 텀블러 같은 거 큰 거 뭐 하나 넣을 수가 있겠네요. 잠깐만요.
제가 사용하는 이 텀블러가 이렇게 들어갑니다. 깊이감이 있죠? 뒷면에는 여기 똑딱이가 있어요. 똑딱이를 떼면 금방금방 꺼내서 사용할 것들. 이거를 쭉 열어주는 거지. 어머머! 어머 어머 어머! 나 몰랐어! 어머, 여러분, 제가 뭘 몰랐냐면 다다다다, 저는 이 끈까지 같이 함께 연결되어서 판매하는지 몰랐어요, 사실. 그래서 저는 따로 이것까지 따로 구매를 했거든요. 이것까지. 좀 더 예쁜 매력을 연출해주고 싶어서 보라색으로 샀는데 세상에나 같이 연결되어 있다니 기쁩니다.
고추 먹어볼게요, 고추.
아, 과자지?
음.
어, 중요한 거, 쉽게 잃어버릴 것 같은 것들을 여기다가 넣으면 되겠죠. 이렇게 멜 수도 있는 거고 앞으로 메고 다닐 수도 있는 거. 어, 너무 귀여워. 상큼하죠? 이도 같은 색상만 다르지 똑같아요. 음, 이런 느낌으로 볼 수가 있죠. 아마 핸드폰 뒷면에다가 붙일 수 있는 거예요. 가방에다 꾸밀 수 있는 거. 연분홍도 하늘 리본 쭉 밀어서 연출해줍니다. 이렇게 걸어주었죠. 어, 이 가방이 조금 아쉬운 게 어디인가 걸리면 실밥이 풀어지지 않을까라는 그런 걱정이 있어요. 자, 이번에는 리본을 꺼내볼게요. 딸랑딸랑. 이거는 뭐 이렇게 귀걸이로도 만들어도 되겠다. 열쇠고리나 차키 핀으로 연결된 거랑 이런 찔림이 있으니까 조심히 할 필요가 있어요. 뒷면에 이렇게 생겼어요. 어머나, 사랑이 많은 분이구나. 어, 정말 사랑스럽다. 사랑이 많으신 분이구나 라고 느낄 수 있는 아주 바비 인형 같은 사랑스러운 매력적인, 매혹적인. 그쵸? 바꾸고 싶다, 변화를 주고 싶다 하면은 이렇게 해주고 여기 끈을 이렇게 해주고 달아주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이거 하나 제작해봤는데 한번 보세요. 신나 신나 물놀이 어때요? 괜찮아요? 예뻐요? 자, 그럼 다음번 제가 다 오려보고 완성본을 보여드릴게요. 짜잔, 이렇게 완성했어요. 어때요? 주를 찬양할지라. 주는 너의 큰 상급. 야채 과자인데 진짜 은근히 맛있어요. 벌써 이만큼이나 많이 먹었어요. 좀 더 많았거든요. 너무 맛있어.
짭조런 오후 거기서 샀어요. 아주 열심히 그림 그리기를 하고 있어요. 와우. 오.
이름도 지켰어.
이름도 썼어. Yes. 오. 와우. 오. 자, 오늘은 제가 남아서 할 일들이 있어요. 다음 주면 휴가거든요. 휴가 가기 전에 또 칠월 마지막이잖아요. 칠월 마지막 주를 어, 해야 할 일거리들을 다 마무리해야 되는 작업의 주입니다. 관찰일지 칠월달과 칠월달 월지까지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 아직 마무리가 되지 않은 작업입니다. 그래도 어느 정도 해왔기 때문에 할 수 있겠죠? 그럼 지금은 이제 놀이 실행 보고서 칠월달에 아이들하고 함께 놀이했던 것들을 사진에 넣고 흐름은 어떻게 이루어졌는지에 대한 내용을 쓰고 보고할 거예요. 지금 요거 지금 작업 중이에요.
어, 내가
선생님도 딱 마침 남더라고요. 같이 이렇게 남아서 함께 식사 시간을 보낼 수 있어 정말 감사합니다.
따다라단 도전 퀴즈 일, 이 우리 실수 선생님께서 그 몸으로 말해요 라는 퀴즈예요. 한 권, 둘, 셋, 넷. 우리 선생님께서 반 아이들도 넣으셨고 따다다 저까지 이렇게 넣어주셨어요. 하나만 해도 되는데 하나는 아쉬우니까 이렇게 네 장으로 넣어주셨다고 합니다. 고마워요.
헤이 헤이 캠핑카라는 새 노래. 이 노래도 선생님께서 가사판을 이렇게 만들어주셨는데 이거 여러분 진짜 재밌어요. Hey hey 반복적으로 hey hey 나와서 진짜 재밌거든요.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이것도 선생님께서 만드신 거예요. 어, 우리 주제가 캠핑이라 캠핑 관련된 주제로 캠핑 가면은 볼 수 있는 곤충들, 이런 자연들을 이렇게 종이, 종이 손전등으로 넣어서 이렇게 자세히 모기를 볼 수 있는 거죠. 별자리, 우리 반 아이는 어느 자리에 무슨 자리일까? 그리고 나만의 별자리를 만들어 보고 또 어떤 별자리를 만들고 싶은지 눈으로 보고 이렇게 따라서 야광 별 스티커로 붙여서 이어주는 놀이인 거죠. 이거는 꼬치꼬치 빙고 게임. 빙고예요. 같은 모양이 나와야지 빙고하는.
중간 중간 들어. 해가지고.
손 조심해야 돼.
이건 네가 어디?
이거 보고 이거 하는 거야.
아니.
우리 이번에 놀러 가거든요.
어때요? 멋들어져요?
그냥 좋아했어.
어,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좋아하는 이유.
그냥 좋았다고. 응.
예뻐서?
음, 아니.
그럼.
예쁘구나.
귀여워. <laughs>
그냥, 그냥 친구야.
네.
다시 만나면 좋겠다. 어, 소리 좋네. 음. 근데 이따가 이거 물 퍼져나오는 거야. 여기 모두들 근데 이거 어디서 났어요?
선생님이 가지고 왔지? 오토바이야.
자기.
예.
오. 시작.
오, 오, 어디 있어?
나, 나 보는 사람. 오, 토, 토, 차, 차, 차.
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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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있어? 토, 여기 있다. 아니, 잠깐만.
헬리콥터다.
여, 여, 개,
해외 여행, 해외 여행 가자. 어서 여객기 타.
이.
오우.
배가.
가지고 있으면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준비를 했거든요. 여기 뒷면에다가 자석을 붙여줄 거예요. 자석을 이렇게 붙여주고, 음, 그 칠판에다가 아이들이 붙여서 뭐 놀이를 할 수도 있고, 따라서 그림을 그릴 수도 있고, 그리고 교통기관의 이름을 쓸 수도 있는 거죠. 이렇게 이 자석, 이거는 제가 산 건 아니고 우리 특성화 활동 교재, 남은 부교재, 남은 거예요. 남은 거. 남은 거를 활용해서 여기다가 붙여줍니다.
이렇게 강제로 일을 하고 있어요.
잘 찍어봐.
꼰, 꼰대도 아니고 자꾸 일 시켜.
모델처럼 나오게 말이야. 누가 봐도 한복이 잘 어울리게 생긴 것처럼 찍어봐. 와, 너무 예쁘다. 엄청 예쁘네요. 여러분, 환경보전 교육. 불을 끄고 별을 봐요. 환경보전 교육. 이렇게 현관을 영아반 선생님들께서 구성했어요. 엄청 예쁘죠? <gasps> Good idea. 와, 진짜 예쁘다. 뭔가 막 느껴지는 게 있네요. 그쵸, 여러분? 퇴근하고 집에 왔어요. 다음 주는 휴가! 예! 그럼 다음 주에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안녕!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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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